진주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진주 서부농협이 설립 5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30일 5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려 조합원 등 많은 이들이 행사장을 찾았는데요. 앞으로의 100년까지 더욱 성장할 모습에 대한 기대가 모아집니다. 김상엽 기자입니다.
진주시 신안동 소재 복합 스포츠타운. 조합원들로 구성된 사물놀이 공연부터 팝페라까지. 30일 열린 진주 서부농협의 창립 50주년을 기념하는 한마음 대축제의 모습입니다. 지난 1974년 설립된 진주 서부농협 협동조합. 1983년에는 종합청사를 짓고 서부농협 본점이 자리를 잡았고, 이후 진주 곳곳에 지점과 사업소들이 속속 생겨났습니다. 1996년 상호금융예수금 1,000억 원을 달성했던 서부농협은 지난해 서부경남 지역 농축협 최초로 상호금융예수금 1조 원 달성탑을 수상하는 지역의 대표 금융기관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같은 해 신임 조합장으로 이름을 올린 류재수 조합장도 그 긴 역사에 대한 책임감과 함께 앞으로의 기대감을 강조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과 우리 임직원의 간절하고 부단했던 노력과 뜨거운 열정이 있었기에 우리 농협은 상호금융 예수금 1조 원 달성탑 수상과 함께 상호금융 2조 원에 육박하는 진주시를 대표하는, 더 나아가 서부경남을 대표하는 농협으로.
서부농협의 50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행사장에는 2,000명이 넘는 조합원과 인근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또 경남 각지의 조합장들은 물론 강호동 농협중앙회 회장과 국회의원, 시장 등도 함께했습니다.
과거 50주년을 자축하는 행사가 아닌 앞으로 새롭게 50년을 나아가야 될 첫걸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진주 서부농협은 앞으로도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전국에서 가장 모범적인 농협으로.
설립 50주년을 맞이한 진주 서부농협 협동조합. 변화와 혁신을 통해 대한민국 명품 농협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힌 진주 서부농협이 지역 발전과 농업을 위한 동반자로 100주년까지 번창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SCS 김상엽입니다.